지금 시각은 오전 일곱 시. 여기가 힐튼가든인 티미안 마운틴. 힐튼, 힐튼 가든이 두 개예요. 지금 두 개 다 동시에 새로 생겼는데 컨셉은 똑같고, 여기는 지금 무릉도원 쪽은 아니고 그 시내 안팎으로 나온 힐튼가든인. 오픈한 지 얘기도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다 공사 중인데, 아, 시설은 좋았어요. 어, 먹을 거예요. 여기 일 층은 로비 식당. 이렇게 장가계에서 보기 드문 오 성급. 좀 세단이죠. 로비 데스크가 이렇게 안으로 모여져 있고. 你好, 你好. <laughs> 여기가 일 층 로비. 우리 팀 행사. 여기가 식당. 힐튼 가든.